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팔월 말에 구월 발매되는 엑스박스 한국어지원 타이틀 수가 스물여섯 개라고 소개해드렸는데요. 구월 삼십일 기준 실제 발매된 한국어 지원 타이틀 수는 자그마치 사십육 개입니다. 자, 지난 오 주 동안 소개해드린 다양한 타이틀 모두 묶어봤습니다. 자, 아무튼 구월 한 달 수고하셨고요. 시월에도 모두 더욱 힘내시길 바랍니다. 엑스박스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조조의 기묘한 모험 올스타 배틀 R은 아라키 히로히코가 그려낸 조조의 기묘한 모험을 원작으로 하는 대전 격투 게임이죠. 섬세하면서도 독특한 캐릭터 표현을 꼼꼼히 재현해서 아라키 히로히코가 그린 캐릭터가 움직이는 듯한 그래픽을 체험할 수 있고요. 특징적인 문자 효과와 어우러져 조조의 기묘한 모험다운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조나단 조스타, 쿠지오 조타로, 디오, 쿠지오 조린 등 조조의 기묘한 모험에 등장하는 역대 캐릭터 총 오십 캐릭터가 세대를 초월해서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원작에서는 만나지 않은 캐릭터들의 배틀 및 대화도 볼거리 중 하나죠. 구월 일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버전에 따라 오만 구천팔백 원, 칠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푸드트럭 타이쿤은 말 그대로 푸드트럭을 운영 관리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주문을 받고 음식을 준비하고 최대한 많은 고객의 주문을 소화해서 여러분의 능력과 재능을 뽐내야 합니다. 도시의 푸드트럭 산업 거물이 되고자 하는 꿈을 이루는 것이 목표죠. 오십 가지 종류의 음식과 백 개 이상의 다양한 레벨 등 풍부한 즐길거리가 가득한 게임입니다. 구월 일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육천삼백 원입니다. 스타릿 카트레이싱은 스타릿 프랜차이즈에서 만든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이죠. 기본은 무료 게임으로 추가적인 부분은 유료로 결제해야 합니다. 수십 개의 흥미진진한 트랙에서 펼쳐지는 레이스와 진흙, 비, 야간 경주 등 다양한 환경을 경험할 수 있고요. 스타릿 보스와의 특별한 도전과 배틀에서도 승리해야 합니다. 또한 슈퍼파워 및 특수 아이템을 사용해서 배틀을 역전도 시켜야 하죠. 구월 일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기본 게임은 무료고요. 추가적으로 즐기기 위해서는 유료 결제가 필요합니다. 챈소클럽은 지구를 침략한 외계인들을 전기톱과 망치로 때려잡는 횡스크롤 플랫폼 난투 게임이죠. 이곳저곳을 침략한 외계인들이 모습을 드러내고 모든 것을 파괴하기 시작한 지금, 외계인들의 능력을 역으로 이용해서 그들을 처치하면 새로운 에너지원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귀여운 투사가 되어서 적들을 제압하고 전 세계를 구해보시길 바랍니다. 구월 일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레고 브롤스는 원하는 대로 조립할 수 있는 미니 피규어, 레고 특유의 장소들을 바탕으로 온라인 플레이를 지원하는 프랜차이즈 최초의 전체 연령가 난투형 액션 게임이죠. 레고의 특성이 철저하게 반영된 본 작품은 다양한 customize 옵션을 제공하면서 공식 레고 블록을 조합해서 고유한 미니 피규어 brawler를 생성하고 개인만의 장비와 파워업을 각 플레이어의 선호도와 플레이 스타일에 맞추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멀티플레이 모드 및 독특한 도전과제 및 승리 조건에서 온 가족이 함께 경쟁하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구월 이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오만 사백 원입니다.
오퍼스 매그넘은 스페이스챔, 인피니 팩토리, 선진 아이오를 개발한 젝트로닉스의 신작 퍼즐 게임입니다. 연금술사들의 최첨단 도구인 변성기관을 이용해서 물약과 독을 만들어내는 기계들을 설계하고 만들어내야죠. 자유로운 퍼즐은 물론 풍부한 스토리 또한 일품으로 도시의 거대한 가문들 사이에 어두운 음모가 소용돌이치는 속으로 들어가서 연금술을 완성해야 합니다. 구월 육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이만 오백 원이고요. 게임패스 가입자는 피씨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템템은 대규모 멀티플레이어형 몬스터 수집형 어드벤처 게임이죠. 총 여섯 개의 생동감 넘치는 섬을 돌아다니면서 템템 테이머가 되는 모험을 펼치고 악당 벨소토단을 상대로 싸워야 합니다.
Get ready, Temtem Tamers. A new island is coming to the Airborne Archipelago, and it's overflowing with exciting new adventures, challenges, and rewards for you and your squad to discover.
여러분은 언제든지 친구들과 힘을 합쳐서 다음 목표를 향해 도전할 수 있는데요. 새 템템을 잡고 도로를 완주하고 템템 관장들에게 도전하는 모든 과정을 친구와 함께하는 협동 대전으로 맞설 수 있죠.
So grab your tokens and get ready to experience the Tamer's Paradise.
또한 자신의 집을 꾸미는 customize를 통해 자신만의 캐릭터를 창조해낼 수도 있습니다.
Jump into the Archtamer Sanctum, where you'll need to compose your perfect competitive squad to defeat the best tamers in history.
구월 칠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버전에 따라 육만 사천구백 원, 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Make it through them all without losing.
스틸라이징은 천칠백팔십구 년 혁명이 이루어지는 파리를 배경으로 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혁명으로 인해 파리는 불타고 수많은 이들이 피를 흘렸고요. 루이 십육 세와 그의 무자비한 기계 군대는 희생자들을 짓밟고 모두를 진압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공학기술의 걸작인 기계인형 이지스가 되어서 왕의 오토마톤 병장들에 맞서 역사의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도전 의식을 북돋는 역동적인 게임 플레이는 물론 천칠백 년대 파리의 다양한 장소를 탐험하면서 다양한 비밀을 파헤칠 수 있습니다. 또한 역사에 기반한 매력적인 스토리를 감상할 수도 있죠. 엑스박스 시리즈 X, S 전용 게임으로 구월 팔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버전에 따라 칠만 오천사백 원, 팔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예전에 자살한 음악 선생도 그런 말을 자주 했어. 학교에 뭔가 있다고.
오늘 같은 밤이면
너 뭐야? 너도 뭔가 알고 있지? 그렇지?
날 여기 버리지 마.
타워 프린세스는 기사가 되어서 매력적인 쓰리디 속의 일상을 살아가는 roguelite, platformer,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옛날 옛적 머나먼 땅에서 사악한 드래곤 하나가 모든 왕족들을 포로로 잡아가는데요. 모든 왕족의 구혼자들이 드래곤과 맞서려 했지만 모두 실패하고 맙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차례인데요. 던전을 깨부수고 드래곤을 무찌른 다음에 공주와의 가장 완벽한 데이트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구월 팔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이 지원됩니다. 저스티스 석스는 잠입 액션 게임으로 살인마 로봇 진공 청소기가 구십 년대 티비 세계를 통해 복수를 꿈꾸는 내용을 그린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집에 침입한 도둑들과의 싸움 이후 지성을 자각한 로봇 진공 청소기인 더스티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가족은 패밀리콥 품질 보증 부대에게 공격당했고요. 그 전투 중에 여러분은 거실의 티비 속으로 던져지게 됩니다. 죽기 직전 여러분의 의식은 티비 차원에 들어가서 죽음에서 부활하고 가족들을 구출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데요. 이제 로봇 진공 청소기가 되어서 먹잇감을 미행하고 스마트 기기를 해킹하고 이를 치명적인 함정으로 바꾼 후에 다양한 방법으로 공격해오는 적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구월 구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매년 발매되는 스포츠 게임이죠. 엔비에이 이케이 이십삼입니다. 새롭게 발매되는 버전이니까 새로운 최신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을 테고요. 기존보다 더 개선된 그래픽과 인공지능 및 다양한 즐길거리가 추가되어서 발매되겠죠. 자, 구월 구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버전에 따라 엑스박스 원 버전은 육만 오천 원, 팔만 구천팔백 원, 엑스박스 시리즈 버전은 칠만 육천 원에서 최대 십칠만 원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엔드리스 월드는 다양한 게임 플레이 모드를 제공하는 쓰리디 대규모 알피지입니다. 여러분은 모든 플립과 모래알 뒤에 악이 도사리고 있는 세상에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혼돈과 파괴로부터 온 우주를 구하기 위해 선택된 영웅이죠. 선택된 자로서 끝없는 세계에서 다양한 사십 명 이상의 캐릭터 팀을 이끌고 팀의 균형을 맞춰서 끝없이 나타나는 괴물들과의 전투를 승리로 이끌어야 합니다. 구월 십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기본 무료 게임으로 피씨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리틀 오르세우스는 스토리텔링의 대가 더 차이니즈 룸이 개발해서 유수의 상을 수상한 스크롤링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It is a long and uh, somewhat complicated story.
콘솔 버전에 맞게 새롭게 리마스터링 했고요.
Some might say beyond belief.
모든 보너스 컨텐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I steeled myself and plunged deeper into that jungle where insects the size of dogs buzzed around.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육십이 년 나사가 달에 인간을 보내기 위해 분투하고 있을 때 시베리아의 한 외딴 사화산에 지구의 중심을 탐사하기 위해 소련의 우주비행사 이반 이바노비치가 착륙하지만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맙니다.
<laughs> Really? But nothing, nothing could have prepared me for what was about to unfold.
그로부터 삼 년 뒤 이반은 세계를 구했다고 주장하면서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Epic saga, pride, power, and revolution.
과연 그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A struggle for freedom, the likes of which our world has never seen.
구월 십삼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매기 더 마그넷은 게임 플레이를 하나의 버튼으로 진행할 수 있는 물리 기반 퍼즐 게임입니다. 매기는 언제든지 자신의 자성을 켜고 끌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애니메이션 자석인데요. 버튼을 길게 누르면 매기의 자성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네 개의 자석이 달린 철판, 즉 자석 끝이 향하는 방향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다양한 스턴트를 펼칠 수도 있고 중력과 채워진 탄력을 이용해서 틈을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백오십 개 이상의 다양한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죠. 구월 십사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육천삼백 원입니다. 주차도 못하네는 점점 어려워지는 백 개가 넘는 레벨에서 시간에 쫓기면서 핸드브레이크를 바짝 당겨 격렬하게 주차하는 게임으로 정지가 유일한 목적인 레이싱 게임입니다. 다양한 장애물들을 피해서 그저 주차 공간까지 미친듯이 달려가기만 하면 됩니다. 또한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구매한 차를 다양하게 꾸밀 수도 있고요. 전세계 게이머와 함께 순위도 겨룰 수도 있습니다. 구월 십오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 원이고요. 게임패스 가입자는 콘솔, 피씨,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메탈 헬싱어는 강력한 액션과 메탈 음악이 가득한 리듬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복수심에 사로잡힌 반인만마 언노운이 되어서 악의 무리와 그들의 우두머리를 도륙하고 진홍빛 심판자와의 장대한 결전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여덟 개의 지옥을 헤쳐나가면서 사악한 적들에게 공포를 선사하고 복수라는 가장 순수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극악무도한 여정을 떠나야죠. 구월 십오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오만 사백 원이고요. 게임패스 가입자는 콘솔, 피씨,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사오미는 도전을 좋아하고 새로운 곳을 탐험하는 작은 모험가입니다. 사오미는 오래된 가족의 보물인 잃어버린 다이아몬드를 찾아야 하는데요. 모험 중에 달리고 장애물을 뛰어넘고 이중 점프를 통해 더 큰 장애물을 뛰어넘고 다양한 기술을 사용해서 함정을 피하고 벽을 따라 점프하거나 미끄러지기도 해야죠. 구월 십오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블라인드 페이트 에도의 아미는 에스에프와 환상적인 신에도시대라는 고전적인 전통의 만남으로 이루어진 횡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A tale inscribed with the edge of a deadly katana. A path carved through darkness and virtual illusion.
믿음직한 카타나로 로봇을 패고 최첨단 기술로 주변 지형지물을 탐지하면서 적들의 공격을 피하고 치명적인 마무리 공격을 가하는 게임이죠.
An account of rage that set ablaze the soul of a defiant warrior.
수십 개의 일본 설화를 로봇 버전으로 경험할 수 있고요.
It is also a truth that one must never forget.
로봇 생명체들의 약점을 찾아서 강력한 마무리 공격으로 파괴해야 합니다.
The eyes may be deceived, but the heart always knows.
구월 십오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삼만 천사백 원입니다. 나이츠 앤 건즈는 고전 게임에서 영감을 얻은 액션 게임입니다. 중세 판타지 세계에서 펼쳐지는 고전적인 복수 이야기지만 치명적인 현대식 화기가 곁들여져 긴장감이 넘치는 게임이죠. 언데드, 돌연변이, 외계인, 기계 및 야수가 뒤섞인 군단과 싸워서 정당한 몫을 되찾고 땅에 다시 정의를 세워야 합니다. 꼼꼼하게 뒤지다 보면 학자들에게서 오래전 잊혀진 왕국의 역사를 발견할 수도 있죠. 구월 십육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Lights and guns.
어메이징 치킨 어드벤처는 중력을 이기고 전세계의 달걀을 하나씩 모으기 위해 모험을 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클래식 음악, 깨진 달걀, 치킨이 어려워하는 도구 및 필수 모자가 마련되어 있죠. 또한 기발한 전리품 및 계란 굴리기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아야 합니다. 구월 십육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삼만 구백 원입니다. 구월 삼 주 마지막으로 발매된 한국어 지원 게임입니다.
I need to grab people's attention by whatever means necessary.
더 갤러리라는 대화형 라이브 액션 게임이죠. 예술 큐레이터가 그들의 요구가 충족되지 않는 즉시 폭탄을 폭파시키겠다고 위협하는 초상화가에 의해 인질로 잡히게 됩니다. 갤러리는 천구백팔십일 년과 이천이십일 년을 배경으로 하면서 두 시대 모두 영국의 사회 정치적 불안의 중요한 기간이며 두 이야기 사이에는 뚜렷한 유사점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Let me finish my portrait, or I
시청자, 즉 여러분은 인질극을 벌이는 이들을 이해하게 되고요. 탈출하기 위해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We've been left with no option but die.
하지만 이러한 결정에는 주인공의 삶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삶도 달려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죠. 게임 내 약 백오십여 개의 결정 루트에 따라서 열여덟 개의 각기 다른 엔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Where's the art in what you're doing tonight? The whole masterpiece.
구월 십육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십사 점 구구 달러입니다.
So,
아카네는 최대한 많은 적을 제거해야 하는 투디 액션 게임입니다. 많은 피와 폭력이 어우러진 사무라이 영화와 밝은 색상의 사이버펑크 스타일의 미래적인 분위기가 섞인 게임이죠. 때는 메가도쿄 이천백이십일 년 인구 밀도가 평당 킬로미터당 십만 명인 도시로 거대한 대기업과 거리로 연결된 거대 구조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기업은 도시에 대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고요. 동시에 버려진 지역에는 빈곤과 가난, 폭력이 많이 나죠. 네 살 때 부모를 살해당한 아카네는 카타나와 야쿠자에 대한 복수를 꿈꾸면서 조용히 모든 것을 준비하고 이제 그 때가 시작됩니다. 구월 이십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삼 점 구구 달러입니다. 건설 시뮬레이터는 다양한 일곱 가지 이상의 실제 현존하는 건설 장비를 이용해서 말 그대로 건설을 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미국과 독일의 자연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두 개의 지도에서 여러분이 상상하는 모든 것들을 마음껏 건설할 수 있는데요. 동시에 아홉 개 이상의 흥미진진한 태스크를 완료할 수도 있습니다. 맨 바닥에서 시작해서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항만 구역 개조와 북적거리는 도심 개선까지 즐길거리가 다양하죠. 구월 이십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버전에 따라 육만 이천구백 원, 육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소울스티스는 리플라이 게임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소울 액션 게임입니다. 박진감 넘치는 액션과 사악한 적, 그리고 짜릿한 보스전이 있는 판타지 게임이죠. 숨은 미스터리가 가득한 어둠의 세계를 탐험하면서 다양한 전투 시스템을 익히고 두 자매의 이중 능력을 활용해서 둘의 성장 과정을 지켜봄과 동시에 브라이어의 근접 공격과 콤보, 루트의 영적인 능력을 이용해서 플레이해야 합니다.
We stand to face the darkness. Together, we shall prevail.
구월 이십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삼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
데스루프는 디스아너드 시리즈 제작사인 아케인 스튜디오에서
The more days I repeat,
The longer that I'm out here,
선보이는 차세대 일 인칭 슈팅 게임이죠.
the more certain I am.
이야기의 무대인 블랙리프 섬에는 의문의 time loop 속에서 영원히 같은 날을 반복하는 두
of what I have to do. The only way to protect the cycle
The only way to break this cycle
명의 라이벌 암살자가 갇혀있습니다. 유일한 탈출 기회는 하루가 끝나기 전에 여덟 명의 목표를 모두 제거해야 하는 것인데요.
is to kill you.
하루가 끝나기 전에 각 사이클에서 새로운 길을 찾아내고 정보를 수집해서 새 무기와 스킬을 손에 넣어야 하고요. 루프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짓이라도 해야만 합니다. 구월 이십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버전에 따라 육만 오천구백 원, 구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게임 패스 가입자는 콘솔, 피씨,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 엑스박스 원 사용자 역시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잭 무브는 사이버펑크 스토리텔링과 턴제 전투, 아름다운 모던 픽셀 아트가 독특하게 조합된 제이알피지 턴제 스타일의 게임입니다. 아버지가 실종된 후 살인, 납치, 암흑 연구의 세계로 빠져드는 자경단 해커 노아가 되어서 적들을 무찌르고 아버지를 구해야 하는 게임이죠. 구월 이십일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트레인 라이프 레일웨이 시뮬레이터는 기관사와 경영인의 입장을 모두 체험할 수 있는 철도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거래를 성사시키고 네트워크를 개발하며 기관차를 운전하고 자신만의 철도 제국을 확장하는 게임이죠. 승객을 싣고 혹은 제품을 싣고 유럽 십 개국을 넘나들면서 운전석에 앉아서 전원 풍경과 마을숲 그리고 산악지대를 감상할 수도 있고요. 기차를 운행하는 것 외에도 자신의 회사를 성공적으로 운행해야 합니다. 구월 이십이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버전에 따라 삼만 칠천구백 원, 오만 사백 원입니다. 원샷 월드 머신 에디션은 신감각의 초현실 퍼즐 어드벤처 게임이죠. 플레이어는 주인공 니코를 데리고 붕괴되어가는 세상에 태양을 복원시킬 임무를 띠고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과연 니코는 세상을 구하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구월 이십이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세션 스케이트 시뮬레이션은 스케이터가 스케이터를 위하여 제작한 스케이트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실제 스케이터의 다리 움직임을 충실하게 재현하면서 플레이어에게 보다 현실감 넘치는 스케이트 보드 경험을 선사하며 실존하는 스케이트 명소와 브랜드 아이템을 통해 자신만의 스케이트를 꾸미고 장비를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이 가능하죠. 구월 이십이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육만 이천구백 원, 칠만 오천사백 원입니다. 포션 퍼밋은 최고의 약사가 되어서 문벌이 주민들을 치료하는 오픈 엔딩 알피지 시뮬레이션 힐링 게임입니다. 든든한 도구와 솥, 그리고 동물 친구와 함께 다양한 증상을 진료하고요. 재료를 모으고 포션을 만들고 질병을 치료하는 게임이죠. 구월 이십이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버전에 따라 십구 점 구구 달러, 이십사 점 구구 달러입니다. 지난 구월 십삼일 해외 스토어에 먼저 발매되었던 투디 횡스크롤 액션 게임 열혈 경파 쿠니오군 외전 리버시티 걸즈 제로가 구월 이십이일 한국 스토어에도 정식 발매되었습니다.
攻撃の他に防御 用のアクションで 攻防の駆け 引きがより奥深く。殴る蹴 るはもちろん、回転ア ッパーやマッハパン チなど必殺技は なんとにじ以上。
다른 열혈 시리즈 작품과는 달리 serious한 스토리가 특징인 게임이죠.
もちろ ん美佐子京子専用のアクションもありそう。
가격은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연쇄 청소부들은 스타일리시한 top-down 액션 스텔스 게임입니다. 구십 년대 뉴욕시의 무자비한 폭도들이 남긴 증거를 네 명의 anti-hero 밥, 사이코, 라티, 그리고 바이퍼를 통해 제거해야 하는데요. 컴퓨터 해킹부터 몸통 쪼개기까지 저마다 특기를 통해서 해결해야 합니다. 구월 이십삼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이만 팔천사백 원입니다.
Alternate histories and what-if operations.
스트래티직 마인드 파이트 포 프리덤은 이 차 세계대전의 유럽 전선을 다루는 턴제 전략 게임이죠.
Fight worldwide to defend freedom and democracy.
서방연합군을 지휘해 전 유럽을 휩쓰는 전체주의의 광기로부터 조국의 영토를 수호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군대를 조직하고 전투에서 승리하고 역사를 바꾸어 보시길 바랍니다. 구월 이십삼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삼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스파이더핵은 레이저검을 든 거미가 되어서 한쪽이 죽을 때까지 싸우거나 팀을 이루어서 무시무시한 적의 무리에 맞서 버텨내야 하는 액션 게임이죠. 휘두르고 찌르고 쏘면서 맵을 돌아다니면서 영화처럼 화려한 액션을 펼쳐보시길 바랍니다. 구월 이십삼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만 팔천구백 원이고요. 게임 패스 가입자는 콘솔과 피씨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드림웍스 드래곤 길들이기 아홉 왕국의 건설은 숨겨진 세상으로 날아가 썬더의 가족을 구하고 드래곤 왕국을 구하기 위한 불꽃 튀는 모험을 해야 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죠. 다양한 스테이지를 만끽할 수 있고요. 다양한 무기와 스킬을 이용해서 거대한 드래곤 보스를 무찔러야 합니다. 구월 이십삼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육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슬라임 랜처 투는 천오백만 명 이상의 사랑을 받은 히트작 슬라임 랜처의 후속작입니다. 무지개 섬을 여행하는 베아트릭스 리뷰를 따라서 고대의 기술과 미지의 자원, 그리고 더 많은 말랑말랑하고 탱글탱글한 슬라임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섬의 눈부신 전경이 보이는 아름다운 온실 안에서 농작물과 슬라임을 키우고 목장을 관리합니다. 구월 이십삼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삼만 칠천구백 원이고요. 게임 패스 가입자는 콘솔, 피씨, 클라우드로 즐길 수 있습니다. 호크라이프는 아늑하고 창의력이 넘치는 한적한 마을을 관리하는 커뮤니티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이 한적한 마을을 모든 사람의 사랑을 받는 매력적인 시골 마을로 만들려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망치와 페인트를 손에 들고 새로운 친구들을 위해서 집을 설계하고 짓고 장식도 해주어야 합니다. 모두 여러분의 손에 달려있죠. 또한 다양한 재료를 만들고 조합해서 마을을 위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새롭고 멋진 가구와 물건도 제작해야 합니다. 구월 이십칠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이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라운디드는 이 년 전 게임 프리뷰 및 얼리 액세스로 돌입했던 서바이벌 협동 어드벤처 게임으로 이번 구월 이십팔일 일 점 영 정식 버전이 발매되었습니다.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된 이번 정식 버전의 경우에는 세 개의 생물 군계 포함 총 열세 개의 생물 군계, 거대 잉어 및 새를 포함한 사십사 개의 생명체와 함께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었고요. 현재도 지속적으로 플레이어들의 피드백과 의견을 바탕으로 게임 진행 구조를 개선하고 신규 기능을 추가하면서 마당을 확장하는 등 여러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전체 스토리가 반영된 마당에서는 총 십 분 분량의 렌더링된 컷신과 함께 수백 개의 추가 대사들이 제공됩니다. 구월 이십팔일 정식 발매와 함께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게임 패스 가입자는 콘솔, 피씨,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스피드브롤은 빠르게 움직이고 강하게 타격하는 투디 전투 레이스 게임입니다. 빠른 속도를 유지하고 콤보를 쌓고 강력한 기술을 사용하면서 자신만의 격투 스타일을 찾고요. 역대 최고의 brawler 팀을 결성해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 일 발매된 게임인데요. 최근 한국어 패치가 되어서 이제 더욱 편하게 한글로 전투 레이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 십구 점 구구 달러로 미국 스토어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발하임은 북구 신화와 바이킹 문화에 기반한 방대한 판타지 세계를 탐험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발하임 중심부의 평화로운 지역에서 모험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중심부에서 멀리 나갈수록 세계는 더욱 환해집니다. 대신 더 값나가는 재료를 구해서 더 무시무시한 무기와 더 튼튼한 방어구를 제작할 수도 있죠. 또한 세계 각지에 바이킹의 성채와 전초기지를 건설할 수도 있습니다. 구월 이십구일 정식 발매 및 이만 구백 원으로 게임 패스 가입자는 피씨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 추후에 콘솔 버전도 추가로 발매가 될 예정입니다. 옵션에서 한국어로 변경 후에 게임을 재시작해야지 한국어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종말을 맞이한 듯 이상한 미궁 안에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깨어납니다. 옷도 기억도 사라진 채 앞에는 무기만 잔뜩 놓여있죠. 누군가의 장난일까요? 정신나간 실험일까요? 아니면 게임? 곧 알게 됩니다. 데스파 게임 디스토피안 아미 빌더는 이런 상황 속에서 최대한 오래 살아남으면서 전투를 펼쳐야 하는 로그라이크 전략 게임이죠. 구월 이십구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 원으로 게임 패스 가입자는 콘솔, 피씨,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에이 스포츠 피파 이십삼은 피파와 정식 라이센스를 체결하여 개발된 가장 대표적인 축구 게임인 피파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동시에 피파라는 이름을 달고 나오는 마지막 시리즈이기도 하죠. 이번 최신작에서는 축구의 액션과 현실감을 한 차원 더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는데요. 실제 모션 캡처의 두 배로 구현되는 한 차원 더 발전한 하이퍼 모션 투 기술이 사상 처음으로 도입되어서 더욱 현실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기종과 cross play 기능도 지원 및 올해 연말 진행될 피파 월드컵 쿼터에 맞추어서 무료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게임 패스 얼티밋 가입자는 열 시간 무료 체험이 가능하고요. 한국어 자막이 지원되고요. 가격은 버전에 따라 칠만 이천 원부터 십일만 육천 원까지 다양합니다. 물론 할인가에 구입도 가능하죠. 에어로하트는 고전 레트로 알피지에서 영감을 받아 개발된 액션 어드벤처 알피지입니다. 이야기는 엔가드라 불리우는 땅에서 시작되는데요. 우리의 사랑하는 영웅 에어로하트는 몇 세대 동안 그림자 속에 봉인되어 있던 고대의 악을 풀어내고 그의 힘을 사용하여 전쟁을 일으키려는 그의 형제의 사악한 계획을 저지하기 위한 여행을 시작합니다. 배신, 비극, 구원에 관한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이야기에서 악으로부터 세상을 구하기 위한 장대한 여정을 함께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월 삼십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오만 사백 원입니다.
퍼피 구조대 그랑프리는 쓰리디 클라우드에서 개발한 어드벤처 레이싱 게임이죠.
Troll are on their fastest mission yet to win the Pup Grand Prix. Your little one can play with pup favorites like Chase, Marshall, and Sky, and even customize their vehicles.
너무 큰 트랙도 없고 너무 작은 레이서도 없는 법. 퍼피 구조대 강아지들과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와 함께 어드벤처 베이에서 경주를 펼쳐야 합니다.
Race around Adventure Bay, Jake's Snowboarding Resort, and the jungle.
하지만 장난꾸러기 시장이 설치한 장애물 역시 조심해야 하는데요.
Pick one of eleven tracks and let the race begin.
강아지컵은 물론 사인이 함께 즐기는 사인 챔피언십 등 다양한 즐길거리와 다양한 수집거리들이 가득해서 아이들과 즐기기에 정말 좋습니다.
Use power-ups and boosts to get ahead of the competition, and even quadruple the fun with up to four-player split screen.
구월 삼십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육만 이천구백 원이고요.
But watch out for obstacles left by mischievous Mayor Humptimper's blimp. In this pawsome race, no track is too big, no racer's too small.
게임패스 가입자는 콘솔, 피씨, 클라우드로 즐길 수 있습니다.